제일 좋은 룬은 정복자는 확실히 일라오이한테 좋은 룬이라서 정복자를 계속 이제 정복자랑 착취를 올리고 그리고 다른 룬도 이제 보여드린다라는 생각으로. 야, 근데 이 김난다. 아, 얘, 얘 뭐 타요? 이거 뭐야? 타요 타요야 뭐야? <laughs> 삐. 야, 근데 카시오페아네요. 엄청 시루다. 야, 근데 콩콩이로, 어? 콩콩이로 카시오페아를 잡으면 시청자분들도 이제 어? 콩콩이도 괜찮은데라. 스킬은 거의 이선마가 제일 좋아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Q 스킬을 한두 개 정도 더 찍을 때 있어요. 원거리 챔프 상대할 때. 오, 나이스. 잡았다. 오, 못 잡았네?
First Blood. 적을 처치했습니다. Double kill.
이게 팀게임이지. 이렇게 해서 자르반 마음을 사로잡는 겁니다. 아니, 현실적으로 저보다 근데 아지르가 저를 좀 좋아하네요. 제가 왜 먹어? 솔직히. 네? 독구름 앞에서 네, 그 탈진도 안, 그 플래시도 안 써져요. W도 안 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게 바로 <laughs> 아이, top과 정글의 시너지 효과 아니겠습니까? 그러니까 라인을 밀어놨을 때 이런 식의 플레이를 하는 게 가장 이상적이에요.
솔직히 말해서, 솔직히 냉정하게 말해서, 아니, 어... <laughs>
적을 처치했습니다.
콩콩이가 막 그렇게 좋다라는 생각은 없지만, 물론
적을 처치했습니다.
콩콩이가 막 그렇게 막 와 겁나 어, 도벽 만화 도벽을 대체할 최고의 룬이다 이런 생각은 없지만, 영혼에도 직공 터질걸요?
더블 킬.
아 제가 야 잠깐만 터질걸요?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여진은 안 들어져요. <laughs> 어때요가 아니고 일라오이가 여진은 못 들어요. 그러니까 여진 들면 저절로 착지로 바뀌어요. 일라오이처럼 이제 없는 챔프들은, 씨씨기가 없는 챔프들은 저절로 착취로 바뀌어요.
학살 중입니다.
아! 그럼 뒤에다가 촉수 하나 만들어 놓죠. 다이브 할 거니까. 이번에 이번에는 못 참아. 이번에는 솔킬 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 웨이브 먹고. 아유, 타워 저 자꾸 때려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돌건네. 이번엔 딴다. 명, 머, 명이, 멍에 회복한다. 이러면 자르반 온 줄 알거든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아, 아 이거는, 아, 이거 진짜 제가 저, 아, 좀 너무 화나는 게, 이 게임 자체가 진짜 되게 좋았거든요. 그러니까 그 라인전도 나쁘지 않았고 백업도 나쁘지 않았고, 그래서 게임 자체가 좋았는데 그걸 그냥 제가 스스로 말아먹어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극혐이다. 이거 제가 잘했으면 이거 유튜브 각도 충분히 올릴 수 있는데. 야, 이건 빠지자. 야야, 뭐해! 야, 저 친구 뭐야? <laughs> 아이, 미... 야, 이거 정령이 왜 십육 분에 나와요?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정령 왜 이렇게 늦게 나와? 원래 정령 십육 분에 나왔나? 아닌데? 정령 왜 이렇게 늦게 나와요? 아, 정령이 두 번이야? 왜요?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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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아니다. 말을 아끼자. 아, 너무 패치노트 안 보고 너무 티난다. 아, 그리고 제가, 아, 야, 이거 좀 말을 아끼자. 유튜버로서 너무 망신망신 개망신이다. 말을 아끼자. 아, 맞아. 정령은 두 번 나와야지. 이번에는 피했다, 임마. 이번엔 궁극기 다 맞았는데 이번엔 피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한 웨이브 더 먹어야 이거 불클 나와가지고 스테락 나와서 한 웨이브 더 먹고 스테락 사오죠. 이거 먹어야 되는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카시오페아 궁 일라오이 궁극기로 못 씹어요. 일라오이 궁극기는 뭔가 그 움직임이 있어야 씹혀요. 야, 나 큰일났다. 빨리 쳐. 같이 밀자. bottom은 미는 게 되게 좋아요. 미드는 밀면은 오히려 상대를 단합시켜주는데 bottom은 밀어버리면, bottom이나 top타워를 밀면 억제기를 상대를 와해시킬 수 있거든요.
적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야, 근데 그냥, 야, 지금 부, 부녀 대결, 부녀 대결인데? 미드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아, 예. 이런. 뭐 바로 먹으면 될 것 같은데요, 이제?
적을 처치했습니다.
Nice nice <laughs> nice. 야, 바로 가자 이제. 아주 그냥 센스 있게 풀 잘 썼죠 이번에. 아, 닥쳐 제발. 아, 근데 이렇게 승부욕 있는 건 되게 좋아요. 적이지만 승부욕 있는 게 좋지. 열심히 하는 게 제일 보기 좋죠. 이게 또 제어와도 이렇게 시야 장악해주고, 좀 이렇게 어중간하게 유리할 때는 바론만한 게 진짜 없어요.
적을
와, 잘 피해. 야, 이 사람 진짜 쫀다. 궁 피한 거 보셨죠? 저는 거의 팔알은 맞고. 야, 제가 도벽이 진짜 많이 습관이 됐다라는 게 느껴지는 게 계속 의식, 무의식적으로 삼 번 칸을 계속 비우려고 한다. <laughs> 혼자 깰 수 있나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더럽게 아프네. 이거 뭐야? 나는 억제기 깨고.
이투온니님 후원 오천구백 원 감사합니다. 난 이만 자러 가볼게요. 혹시 기회되면 집에 일라 리뷰 좀 부탁함.
어?
콩콩이에 써보고 콩콩이보단 좋을 것 같아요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아, 이포니님 후원, 후원 이제 또 오천구백 원. 대략 홈쇼핑 기준으로 육천 원. 고맙습니다. 어, 제가 이번 주에는 계속 이제 티어 올리는 것보다도 다양한 룬 리뷰하고 그 장단점을 찾으려는 영상 올릴 거니까, 어, 이번 다음 주에 좋은 룬 올리도록 할게요.
파괴했습니다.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빈결이랑 지배 일라오이 리뷰도 하도록 할게요. 콩콩이는 솔직히 말해서 음... 일라오이 근데 보호막 효과가 있나요? 보호막 효과가 있나? 이거 봐봐. 그러니까 제가 콩콩이를 안 드는 이유. 아우, 됐어. 콩콩이 끝! 콩콩이 끝!
<laughs> 아, 콩콩이를 안 드는 이유는 어, 보호막의 일라오이 자체가 보호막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반쪽짜리 룬- 룬이에요, 일라오이한테. 뭐 적에게 입힌 피해량을 더 줄 수는 있겠지만 어, 보호막이라는 거 자체가 <laughs> 일라오이한테 있어서는 어, 반쪽짜리를 굳이 룬이 뭐 보- 굳이 콩콩이밖에 없으면 어쩔 수 없겠지만 다른 룬들 있잖아요. 백 퍼센트 활용할 수 있는 룬들. 그런 룬들한테 있어서는 후순위가 아닐까. 근데 밑에 있는 룬들은 다 괜찮아요. 마나순환 팔찌도 일라오이가 이제 영감 쪽을 안 가서 이제 비스켓을 안 갔을 때 마나도 채워줄 수 있고, 기민함도 뭐 신발 일라오이 자체가 뚜벅이 챔프한테 기민함도 좋고 주문작렬도 이제 poking Q skill poking이나 이런 거에 좋으니까 괜찮은데, 굳이 그니까 만일 마법 쪽 룬을 들어야 된다면 유성을 드는 게 더 좋지 않을까.